인구 육만 사천여 명 중 육십오 세 이상이 사십 퍼센트가 넘는 고흥군. 고령화율이 전국에서 가장 높은 이곳에서 육남매를 키우고 있는 김미연 씨. 김 씨는 자라나는 아이들을 볼 때마다 늘 안타까운 마음이 들곤 합니다. 주변에 놀 곳이 마땅치 않아 주로 집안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기 때문입니다.
네, 이제 그런 건 있죠. 티비에서 이렇게 보면 어느 지역 뭐 특히나 서울 같은 데 이런 데는 애들을 위해서 이렇게 뭐 시설들이 많잖아요. 그런 걸 보면 어 나도 저런 데 가서 우리 애들 저런 데 보내보고 싶다. 내가 그런 생각 한 번씩 들긴 하죠.
지난해 말 학부모 이백 명을 대상으로 진행된 설문조사에서도 고흥군의 가장 필요한 시설로 돌봄 시설이 꼽혔습니다. 특히 귀농귀촌을 한 젊은 부모들의 수요가 높았습니다. 일하는 동안 아이들을 맡길 곳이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이들에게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도양읍 남부도서관 인근에 이 층 규모의 육아종합지원센터가 세워집니다. 임산부를 위한 서비스부터 육아와 아이 교육까지 다양한 서비스를 한 곳에서 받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 센터는 먼저 아이들하고 부모들을 위한 배움터 공간하고 또 키즈 카페라든가 스트레스 관리된 놀이 공간, 그리고 부모와 아이의 어떤 상담, 고민을 해결하는 행복 케어 공간으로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최근 행정안전부가 주관하는 저출산 대응 모델 공모 사업에도 선정돼 국비 사억 원을 지원받게 됐습니다. 고흥군은 내년 칠월 개관을 목표로 다음 달부터 설계 작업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신혜입니다.